안녕하세요. 수다스토리의 수다입니다. 오늘 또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오늘의 주제가요, 음주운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어요. 음주운전 경력이 있는데, 취소나 정지 경력이 있는데, 이게 버스 취업에 가능한가요? 라고 굉장히 문의를 좀 많이 주셨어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그런 이제 경력이 좀 있으신 분들이 계시나 봐요. 그래서 저한테 문의를 주셨는데, 자, 제가 팩트부터 말씀드릴게요. 서울 시내버스나 메이저급으로 가실 거면, 이거는 90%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취업이 안 되십니다. 제가 뭐 어떤 부분에 있어서 왜 10%를 남겨놓냐면, 어떤 백이나 이런 부분이 있으시면 당연히 취업이 되시겠죠. 그죠? 그런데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제가 말씀드리면 한 90%는 취업이 안 되십니다. 그러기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나 그렇다고 길이 꼭 없는 것만은 아니에요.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길에 대해서 음주 경력이 있으나 그래도 희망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운수직에 있다 보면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어요. 그죠? 사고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러나 음주운전에 관해서는 요즘 사회에 대한 분위기도 그렇고요. 굉장히 안 좋게 봅니다. 이게 뭐 10년이 됐든 15년이 됐든 20년이 됐든 기록은 지워지지 않는 부분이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업체에서는 굉장히 이걸 안 좋게 봐요. 서울 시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음주 경력이 있는 분들을 안 뽑아도 들어오실 분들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서울 시내나 메이저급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포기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나는 운수직에 취업이 안 되나, 내가 배운 게 운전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지금 음주운전을 해서 굉장히 속상하시잖아요. 그죠? 내가 왜 그랬을까 후회하고 계신 분들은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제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어떤 기회인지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부터 잠깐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나 남들이 편하게 갈 수 있는 부분을 이렇게 음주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좀 힘들게 가고, 더 내가 마음가짐을 좋게 해야, 더 마음을 가다듬고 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내가 감수하고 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거는 꼭 알아두시고요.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음주운전이 한 건은 그나마 좀 괜찮아요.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단 말이죠. 근데 한 건 이상 있는 분들은 정말 힘드세요. 거의 99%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정보도 안 될 수도 있는, 거의 99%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 1%는 지금부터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운수직에 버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택시도 있고요, 화물도 있고요, 뭐 타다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요, 뭐 업체를 얘기하면 안 되겠지만, 그리고 공공기관도 있고요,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왜? 운수직이라는 거는 이동수단이기 때문에 없으면 안 돼요. 아직까지는, 현 시점에서는. 그죠? 그러기에 폭은 넓어요. 폭도 넓고 내가 갈 수 있는 부분도 굉장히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 조건이 걸리죠. 뭐 사고가 없거나, 뭐 교통법을 어기지, 뭐 도로교통법을 어기지 않거나, 대부분 이런 걸 원해요. 예. 그러나 사람이 살다 보면 어떻게 뭐 안전벨트를 안 맬 수도 있고요, 신호위반을 할 수도 있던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요, 사고도 날 수도 있고요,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데 음주운전은 정말 힘들어요. 예. 하시면 정말 안 되는 부분이에요. 그렇기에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좀 찍습니다. 음주 경력 있으신 분들의 희망을 드리고자 찍습니다. 자, 음주운전이 있으신 분들은 일단은 그 음주운전 그 시기가 대형 면허를 따고 나서 음주운전이든 일종 보통 취득을 해서 상관이 없어요. 원동기 면허든 상관이 없습니다. 일단 음주운전은 어떻게 해서든, 내가 대형 면허 갖고 있지만 뭐 스쿠터 타다가 음주에 걸렸다, 그럼 취소되는 거예요. 다 취소되는 거잖아요. 그럼 의미가 없어요. 그러면 음주 있는 분들은 이제부터 제 영상을 잘 봐주세요. 저는 음주가 한 건 있는 전제하에 말씀드릴게요. 한 건이 있고 최소 5년 이상 되신 분들, 5년 동안, 5년 전에 음주가 있으셨던 분들, 5년 또 위태로워요. 7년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보통. 근데 그래도 제가 그나마 5년을 잡았던 이유가 있습니다. 예. 그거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직종은 운전직 공무원이에요.
아니, 공직자가 음주운전했으면 될까? 아, 그죠. 예. 굉장히 의아해 하실 분들도 계세요. 그러나 운전직 공무원은 여러 파트가 있어요. 국가직이라는 파트가 있고요. 지방직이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국가직과 지방직이 있어요. 거기서 세부적으로 한 단계 더 나누면 교육청이라는 것도 있고요. 국가직도 기관마다 다 틀리고요. 그죠? 국가직이라는 건 예를 들면 검찰청, 행안부, 뭐 기획재정부, 국무총리실 이런 게 다 국가직이고, 지방직은 서울시, 경기도, 뭐 강원도, 뭐 강원도 교육청 이런 다 지방직이에요. 이 두 가지로 좀 분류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거는 간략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 영상 다음에 올릴 게 운전직 공무원에 대해서 팩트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시리즈 편으로 제가 올릴 예정이기 때문에 오늘은 음주운전에 대하신 분들이 그나마 조금 희망을 갖게끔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올리는 겁니다. 자, 이제 제가 얘기하는 국가직은 안 돼요. 일단 국가직 왜? 국가직은 굉장히 스펙을 따집니다. 왜? 국가직은 시험을 안 봐요. 내 오로지 경력으로만 들어갈 수 있고 내가 갖고 있는 자격증 스펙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국가직이에요. 자, 그럼 지방직은 뭐냐? 서울시 기준으로 봤을 때 서울시는 일종 대형 면허를 취득하고 중형버스 36인승 이상을 1년 경력을 갖고 계신 분들이 시험을 볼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자, 시험 과목은 두 과목이라고 하지만 총 세 과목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왜? 사회가 있고요. 사회 20문제가 나옵니다. 사회라는 과목이 20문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구조 원리가 10문제가 나오고, 자동차 구조 원리, 그리고 도로교통법이 10문제 나옵니다. 그래서 총 40문제가 나오는데, 사회 한 과목, 자동차 구조 원리, 도로교통법 한 과목, 이렇게 잡아서 두 과목이라고 얘기를 해요. 서울시 같은 경우는. 자, 강원도 같은 경우는 강원도청에서 하는 경우입니다. 지방직 교육청이 아니고 도청이요. 강원도 도청 같은 경우는 일종 대형 면허만 있으면 응시할 수 있어요. 현재 올해까지만. 근데 과목수가 세 과목이에요. 국어, 한국사, 자동차 구조원리, 도로교통법. 그럼 네 과목이 될 수 있잖아요. 하지만 두 개를 묶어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10문제 10문제 묶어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세 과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각 시도별 교육청도 있고요. 교육청도 같은 경우도 강원도는 올해부터 1년 경력이 있어야 돼요. 대형버스 1년 경력이. 작년까지만 해도 없었는데 올해부터는 생겼습니다. 그래서 두 과목으로 보고요. 단 운전직 공무원 좋은 게 영어가 없어요. 영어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도전하기가 일단 수월하죠. 근데 여기서 제가 또 하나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 대형면허를 갖고 있으신 분들이 음주운전이 있으면 마을버스는 들어가셔야 돼요. 왜? 경력을 쌓아야 되니까. 그 전에 화물을 운전하셨던 분들, 5톤차 이상 하셨던 분들은 전세버스 들어가기는 쉽잖아요. 그죠? 25톤 앞사발이 카고를 운전하셨던 분들은 전세버스, 여행사 이런 데는 들어가기 좀 쉬우실 거예요. 수월해요. 조금만 감각만 하다 보면 똑같기 때문에. 근데 대형 면허만 있으신 분들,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마을버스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현실적으로. 자, 그러면 지금 이제 대우는 대우버스 090, 현대는 현대시티버스, 이 정도의 중형버스를 들어가셔야지만 서울시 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내가 경력이 없으면 응시를 못하냐? 아니, 응시는 할 수 있죠. 근데 합격을 해도 경력이 없기 때문에 임용은 안 돼요. 시험은 칠 수 있어요. 경험사와. 네. 근데 경력이 없으면 낙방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운전직 공무원으로 좀 턴하시는 게 오히려 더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남들 80점으로 필기를 합격했을 때 음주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최소 90점은 맞으셔야 된다는 또 그런 또 에티켓, 또 그런 게 좀 있죠. 나한테는. 왜 나는 남들보다 하나가 더 밑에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 경력이 음주 경력이 있으니까 남들 80점 맞을 때 나는 똑같은 경력과 똑같은 시험에도 남들보다 1점, 2점, 3점이라도 더 잘 맞아야지만 면접을 갔을 때 어떤 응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또 있어요. 예, 5분 스피치 할 때도 있고, 그런 또 면접 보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음주운전을 이제, 그래서 제가 최소 5년 이상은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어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필기를 합격했다는 전제하에 면접을 보러 갔을 때 면접관들한테 왜 이렇게 했냐라고 얘기를 했던, 왜 음주운전을 하고 이렇게 하냐, 이런 걸 어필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최소 5년 이상은 돼야지만 먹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1년, 2년, 3년 그거는 좀 힘들어요. 사실은 공부를 100점 맞지 않는 이상은 올백 맞아도 될까 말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음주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메이저급 서울 시내버스 이런 데에 들어가면 좋지만 못 들어갈 확률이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마을버스로 가셔서 한 1년 하시거나 1년 하시면서 공부 같이 하시면 돼요. 거기에 대해 어떻게 공부를 할까 이런 거는 제가 과목은 어떻게 되고 그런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더 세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 우리 음주 경력이 있으신 분들의 조금이라도 희망을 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은 거고, 지금부터라도, 지금이 아니죠. 그 음주가 있고 난 이후부터라도 반성을 하시고 두 번 다시는 음주로 인해서 음주 후에 내가 운전대를 잡는다는 생각조차도 하시면 안 되는 부분인 거는 당연히 아실 거예요. 한 번의 실수가 나한테 약이 될 수 있고 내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게끔 꼭 생각을 하시고 명심하시고, 내가 운전으로 먹고 사실 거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은 꼭 제 얘기를 좀 정말 귀담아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주는 안 됩니다. 사람은 살다 보면 사고는 날 수 있어요. 그런데 음주는 내 의지거든요. 내 의지가, 나는 술 먹고 그건 살인행위랑 똑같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주를 굉장히 안 좋게 보는 거예요. 요즘 또 사회 이런 시선들이 더 하지 않습니까? 법도 바뀌는 판에. 그러니까 오죽하겠냐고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부터라도 면허 관리 더 철저하게 하시고 음주운전에 대해서는 더욱더 자기 자신한테 엄격한 잣대를 대시고, 술 한잔 절대 안 됩니다. 모임 있으면 그날은 내 자신한테는 자동차가 없는 날이에요. 그렇게 꼭 생각을 하시고 생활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제가 이제 다음 후속편으로 이제 운전직 공무원에 대해서 이제 제가 좀 알려드리고 영상을 찍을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 좀 조금이라도 희망의 불씨를 피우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꼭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저는 항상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좋은 일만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노력하시고, 노력이 없는 자는 성공도 없는 거죠. 노력 많이 하시고, 그리고 제가 제 얘기가 꼭 100%가 맞는 건 아닙니다만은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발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느낌 있고 센스 있게 아시죠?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고, 이 영상을 보시면 꼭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바로바로는 못해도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해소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제가 언제든지 영상을 찍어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과 제가 경험했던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밤 보내시고요. 오늘은 주말이네요. 주말 잘 보내시고 가족 있으신 분들은 행복하게 가족과 잘 지내시고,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있으신 분들은 즐거운 주말 되시고, 솔로이신 분들은 친구들과 스트레스를 푸시고, 솔로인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면서 푸셔도 됩니다. 예. 자, 행복한 하루 되시고, 지금까지 수다였습니다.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고, 다음 편은 운전직 공무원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수다였습니다. 안녕!